그러려나 이래.
어머, 아직까진 들어가도 되나 보네?
아무도 안 온 것 같은데.
아니, 인지 있어. 다녀오겠습니다. 바이. 지금은? 딱 7시 반이네? 은지한테 전화해야지.
연결이 되지 않아.
아, 얘 또 방해금지 모드. <gasps> 고양이.
응.
어, 야, 여기 고양이 있어.
여보세요?
야, 나 여기 왔는데 도착했어.
어, 난 학교야.
<laughs>
썩을 놈아.
아니, 어? 마중 나온다거나 그런 거 없나?
어? 그런 게 뭐임?
마중 나온다거나 그런 거 없나?
응, 없어. 바랄 걸 바래.
너 반이야? 지금 딱 반소린데 반?
화장실인데.
아,
응, 틀렸어. 응, 아니, 1태.
누가 봐도 우리 반 소리였는데. 아, 야, 화장실에 불 켜진 거 여기서 보임.
아, 그래?
어. <laughs>
밖으로 볼게.
너? 야, 나 이거 찍고 보이나?
너 어디야?
여기 보여?
어디 있는데?
여기.
아, 어, 안녕.
<laughs>
나 보였어?
응. 두둔.
아니, 너 좀 일찍 왔다.
어? 문이 안, 열리네. 와. 이제 곧 내가 나오겠지? 좀 웃긴데? 와, 이 계단 오랜만.
언제 와?
<laughs> 갈 거야, 갈 거야. 나 지금 여기 중간.
3층 언제 올라와? 어?
<laughs> 개웃기네. 방금 너의 발언 다 담겼어.
에, 편집해줬으면 좋겠어.
응, 안 해?
거잖아.
너 좋다 두고 나랑 통화하고 있었냐?
어, 어떻게 알았어?
<laughs>
아, 찍지 마. 너 조금만 심해야.
우리 오성준 때 국룰 아니야 이거? 안녕. 이거 너 인사 안 함? 같이?
어, 안녕 못해. 여시나 먹어.
안녕. 빨리 와봐.
싫다면? 아, 손 시려. 일단 이런 잡다한 것부터 지우자. 나 못 믿어?
응. 아 진짜 나 지금 나 진짜 완전 좋은 거 쓰고 있으니까 말리지 마.
그게 왜 좋은 거야? 나 칠판 담당이었던 거 기억나?
응.
아니, 왜 깨끗하게 지우시면서. 너 나 못 믿지?
<laughs> 너 지우지 마 진짜.
이렇게 신뢰가 깨져서야 우리가 지금 남은 인연을 아, 이거 좀 아니다.
아, 왜?
왜 자꾸 내 손 잡아?
아! 이거 뭔데? 너 왜 이거?
말릴 때까지 기다렸어야지. 무슨 글자인 거야? 가운데 이렇게 나눠줘야 되는 거야? 미안한데 우리가 아니라 내가 할 거야.
<laughs> 내가 일빠야.
왜 일빠인 척해? 뭔데?
우리라고 해.
니 한참 늦게 왔어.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미안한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앞니만 커가지고.
우리가 일빠다. 이제 뭐 써?
쓰지 마.
그림 그리자.
싫어. 아, 이거 불편.
아, 왜?
불편.
너 붙여주던가.
우리 학교 끝나고 엽떡 먹으러 가자.
나 지갑 안 챙겼는데 사줄 거임? 나 지금 2,000원 있는데 사줄 거임?
6,000원이면 충분히 먹어.
<laughs> 엽떡을?
아닌가?
엽떡을 누가 2,000원에?
다 같이 먹어서. 아, 뭐야, 글씨 별로임.
너 짜증나게 하는데 뭐 있다.
시무룩해가지고 개킹받네.
나 살짝 이거 알지, 이거?
몰라. 몰라.
짜증나.
야, 오늘 반배치 뭐래?
담배 장사하는데 왜 이러는 거야? 아니 근데 이거 왜 그었지? <laughs> 빛이 어디서 아니 빛이 어디서 들어오는데 나한테 얘기를 해줘봐.
아, 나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저봐. 빛이 이렇게 들어오잖아. 저봐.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 이해했어.
아, 뭐래. 내가 생각한 건 그게 아니야.
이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지.
아. 해봐 해봐.
어, 쥐밥 왜 이렇게 차갑냐? 동그라미 여기다 그려야겠어.
이렇게.
우리 이렇게 아, 그러네.
아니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내 의도는 이게 아니고 그냥 하얀색을 조금만 빛나게 하려 했던 건데.
지우든가. 오, 잘 지워져.
오케이, 역할 분담. 너 이거, 나 이거.
뭔데?
응?
내가 뭐 하라고?
총괄.
아, 관리만 하라고?
아니 말고.
<laughs> 너무나 많아.
왜? 내가 더 잘해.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거 아니야? 맞잖아.
뭐 키워드 왜 쓴 거야? 진짜 킹받아.
근데 그 킹 받기 전에 이거 선 어디다 그릴지 좀 말해봐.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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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여기다 이렇게 쭉 그어야지.
오케이, 여기.
아니, 여기다 그렸지만 여기다 그려야지.
됐어?
안 하는 게 더 나을 뻔했다.
짜증나게 하지 마. 아, 뭐 그림이나 그리자.
그림 노잼.
곰돌이, 곰돌이.
그림 그리는 게 재밌냐?
응. 내가 토끼 근육 빵빵맨을 만들어야겠다. 윤지처럼.
뭐랬냐 니 방금?
에? 왜 짝짝이지? 이런 것도 이거 아니야? 이거? 그 알아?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너 <laughs> 그거 알아? 그 포즈 중에 이렇게 <laughs> 알아?
진짜 여기다 묻어버려.
알지?
그걸 어떻게 몰라.
이렇게 해서
짜증나네.
너무 잘 그려서?
근데 내가 엄청 고민했거든? 마스크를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응.
지금도 고민 중이야.
고민하지 마.
고민하지 말고 커민해?
어때?
별로야.
보고 말해.
별로야.
보고! 빤스는 입혀줘야지. 이렇게 또다시 재능을 찾는 거야.
방구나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대박! 이제 그만 그려. 안 해.
응, 하지 마. 응, 하지 마. 응.
야, 애들이 이 방 가서 놀고 있어야 했는데.
이방 가 있자. 신나게 하지 마. 없는 거 확인했었어, 개새끼야. 아, 야, 오늘 있잖아.
응.
결국은 앞니가 앞니했다.
<laughs> 보이나?
보이겠지, 붕아. 안 보이겠냐? 안녕하세요. 여진TV의 윤지점TV입니다.
개새끼입니다.
안녕. 내 폰 울리는 거야?
누가 있어?
내 폰이 울리네? 알람을 8시에 맞춰놨지? 참 이해할 수 없는 요즘이네요. 그쵸? 네 앞니 폼 미쳤다.
이해할 수 없는 윤진의 아니야? 야, 애들 언제 와, 근데? 나 여기 있기 좀 쪽팔.
네가 이 머리만 어떻게 하면은 쪽팔릴 이유가 없어요. 일부 되겠지, 곱슬곱슬한데. 불만 있어?
응.
안경이 자꾸 습이 차네요. 안녕하세요.
안경 벗어주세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유.
어머니.
앞머리가
저기다 놔볼까? 어. 얘들아, 여기 인사할래, 인사?
와, 민성하다.
어때? 야, 밝아.
안녕. 바이.
손 시려. 손 시려할 땐 이렇게 손을 비벼서 이렇게 비벼서.
근데 뭐하는.
이게 잘.
<laughs>
불만이세요?
아니요.
불만이시냐고요? 아, 불만 있으면 말해보던가. 너 지금 왜 째려봐? 왜 힐끔힐끔 봐, 너 지금? 어이가 없는 하루네요. 전화기가 저 꺼져 있다네? 아니네. 방해금지 모드였어요. 아니네? 이런 거야?
여보세요? 언제 와?
어디냐고?
문무 앞이라고? 알았어, 빨리 와.
거기서 밥 먹고 있다고? 손 시려.
야, 너 되게 젊어서 대박. 야, 부럽다.
귀여워.
꺼졌어?
아까부터 끄고 있어요.
아, 그래?
아, 인지야, 내가 이 안경 쓰지 말라 했잖아. 알아, 할게. 아니, 지금 차 좋다, 좋다. 아니야, 차 바꿨잖아, 예원이 언니.
와, 얼굴 미쳤다.
와, 예원이 폼 미쳤다. <laughs> 아, 추워. 우리 반가 있으면 안 돼? 손 시려.
별로 안 추운데?
안녕하세요. 손 시려. 일단 이렇게.